안녕하세요. 저는 테헤란로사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청년몰에 와 있는데요. 근데 여기는 특이하게도 경동시장 안에 있는 곳인데 이 시장 상인들이랑 청년들이 상생하기 위해서 만든 곳이라고 해요. 그러면 한번 같이 보러 갈까요? 보통 시장 가면은 길거리 음식 많이 생각나잖아요. 겨울인데도 딱 좋아. 여기 너무 따뜻해. 뭔가 백화점 같아. 빵집이 있고 근데 진짜 많다. 귀엽다. 근데 가격도 너무 싸다. 이런 재질. 가죽. 와, 예쁜 게 너무 많다. 와, 분식이다. 나 이거 크게 서 있어가지고 그냥 분식인 줄 알았는데 안에서는 분위기 좋은 식. 그냥 매콤 떡볶이. 역시 시장은 떡볶이지. 떡볶이는 매워야지. 그리고 라면. 가격 진짜 싸다. 아, 나 너무 배고파. 빨리 왔으면 좋겠어. 어, 나왔다. 정말 맛있겠다. 비주얼 봐봐. 아, 물티슈에 닦아야지. 물티슈가 아니고 그거 소독, 소독하는 물티슈네. 아, 상마다 이거 다 있다. 역시 센스쟁이들. 얼굴을 사용하지 마세요. <laughs> 맛있겠지롱. 역시 라면은 밖에서 먹어야지. 불기 전에. 근데 라면만 나오면 마음이 급해져. 어, 근데 진짜 어동통하다. 먹고 싶지? 음, 너무 맛이 너무 괜찮아. 다시마 넣어서. 근데 라면이 두꺼워서 약간 씹을 맛이 있어. 약간 뭔가 기분 좋아, 씹을 때. 음. 아, 치즈다. 응, 살짝 불맛도 나. 김치도 있네. 근데 김치도 완전 내 스타일이야. 떡볶이도 여기다가 찍어가지고. 음! 너무 쫀득쫀득해. 음, 여기는 진짜 분식 맛집이다. 나 여기 분식 먹으러 여기만 와야겠다. 만두도 있다. 분식은 혼자 먹기도 너무 편한 음식인 것 같아. 그 길거리에서 어묵 찍어서 이렇게 추운데 막 김 올라오는데 막 어묵을. 라면 너무 안 짜. 국물이 너무 맛있어. 밥도 시킬까? 이 국물은 버리기엔 너무 아까워. 말아 먹어야지. 나는 이제 다른 데서 라면 못 먹겠어. 나 집에서 이제 라면 안 할 거야, 내가. 여러분은 라면 생각날 때 경동시장 청년몰로 와요. <laughs> 무조건. 아니, 이거 다른 표현을 모르겠어, 진짜. 이거는 이거밖에 몰라.
오늘은 경동시장에서 여러 가게를 많이 구경했고 시장 안에서 이렇게 청년몰이라는 이 있는 게 일단 너무 신기했고, 특히 겨울에는 밖에 춥거나 이러면은 잠깐 와서 여기 가게들을 보면서 아니면 배고플 때 여기 와서 앉아서 먹고, 그것보다 여기 분식집이 완전 짱 맛있었어요. 다음에 꼭 친구를 데려오고 싶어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